오늘 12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율법이고 이것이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에 있어서 사람을 향한 윤리가 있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황금률, 특별히 윤리학에 있어서 황금률이라고 명칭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 남을 대접하라고 하는 그 말씀에 있어서 첫 번째 시작이 그러므로라고 시작합니다. 그러므로라는 것은 7절과 11절의 말씀을 받는 말씀이죠. 남을 대접하기 위해서는 그 7절부터 11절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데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에 관한 교훈입니다. 그 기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그 마음의 합일이 결국은 남을 대접할 수 있는, 아니 누군가에게 생명을 나눠줄 수 있는 원천적인 힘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8절 말씀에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11절 말씀 보니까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도 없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기도가 없으면 아무리 많은 재산과 아무리 많은 유익한 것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나눠줄 수 없다는 말씀이죠. 오늘 우리가 누군가를 섬기고 누군가를 공개하고 베풀어야 될 그 대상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상대방을 알지 못하고 상대방을 잘 대접하는 법은 없습니다. 상대방이 누군지 무엇을 필요한지 알지 못하고 좋은 관계를 맺을 방법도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죄인 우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존귀하신 자신의 모든 하늘 보좌를 포기하시고 낮고 낮은 이 땅 가운데 가장 천하고 천한 십자가의 그 자리까지 자신을 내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함으로써 조카와 그의 가정을 구원했습니다. 삭개오는 주님의 말씀에 듣고 주님을 공개함으로써 그와 그 가정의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 만나고 있는 모든 이들은, 또 우리가 지금 함께 상대하고 함께 보내고 있는 모든 이들은 바로 주님의 자녀들이요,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대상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 수만 있거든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대할 때에 주께 하듯 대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